Discover the latest installment in the Octopath Traveler series.
모바일 이식판이라고? 이거 재밌겠나? 안녕하세요, 지토입니다. 최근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고전 JRPG를 좋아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반가운 작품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시리즈도 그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자리 잡은 작품이었죠. 2018년에 처음 출시된 옥토패스 트래블러는 도트 그래픽 기반의 JRPG를 좋아했던 사람들에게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었고, 이후 2023년에 나온 옥토패스 트래블러 2 역시 시리즈의 방향성을 이어가며 꾸준한 평가를 받았어요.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도트 그래픽 위에 최신 기술을 자연스럽게 녹여내면서 올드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 유입된 팬들에게도 부담없이 다가간 시리즈였죠. 그리고 이번에 2020년 모바일로 출시됐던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를 기반으로 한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가 콘솔로 나왔습니다. 처음 공개됐을 때 이식작이라는 점 때문에 고개를 갸웃하게 만든 부분도 있었지만 막상 플레이해보니 이 작품도 생각보다 가볍게 볼 수 있는 형태는 아니었죠. 오늘은 90년대부터 도트 그래픽 JRPG를 좋아해왔던 지토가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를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약 55시간 만에 일반 엔딩까지 봤고요. 스케줄상 진엔딩은 추후 봐야 할 것 같네요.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는 2020년에 모바일로 출시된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그래서 처음 공개됐을 때부터 이 게임은 평가가 엇갈릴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었죠. 그 이유는 모바일 출신이라는 배경 때문이었습니다. 다만 실제로 플레이를 시작하고 나면 이 작품을 모바일 게임의 연장선으로만 바라보는 시선은 오래 유지되기 어려웠어요. 기존 모바일 환경을 전제로 설계됐던 과금 구조, 접속 주기, 반복 중심 설계를 정리하고 콘솔 싱글 플레이 RPG에 맞게 전체 구조를 다시 짠 결과에 가깝기 때문이죠. 가차와 과금 요소는 모두 제거됐고 플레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패키지 게임처럼 이어지며 컨텐츠가 나뉘어 제공되거나 특정 시점에서 멈추도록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지역 이동, 전투, 성장, 스토리 진행이 한 덩어리의 여정처럼 연결되어 있고 플레이어는 자연스럽게 다음 지역과 다음 사건으로 이동하게 되죠. 넘버링 시리즈와의 가장 큰 차이는 주인공 구조에서 드러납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1과 2가 여러 인물을 번갈아 따라가는 옴니버스식 방식이었다면 이번 제로는 플레이어가 만든 한 명의 주인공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어 이 주인공을 기준으로 사건이 이어지고 갈등과 목표가 누적되면서 하나의 긴 서사가 형성되죠.
이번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의 플레이를 이어가면서 가장 강하게 남는 부분은 스토리의 볼륨과 전개 방식이었습니다. 한 명의 주인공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되다 보니 지금 어떤 사건을 겪고 있는지, 이 선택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가 비교적 또렷하게 전달되죠. 초반에는 개인적인 동기와 선택에서 출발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세계의 질서로 범위가 확장되며 거대한 대서사시로 이어집니다. 이야기는 끝날 것 같으면 한 번 더 이어지고 정리되는 듯 보이면 새로운 국면이 열리죠. 약간 기, 승, 전, 결 느낌? 실제로 플레이하다 보면 예상했던 분량을 훌쩍 넘겨서까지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다는 인상을 받게 돼요. 전투 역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브레이크와 부스트라는 기존 시스템은 기존 시리즈와 동일하지만 전열 4명과 후열 4명으로 구성된 8인 파티 운용이 전투의 성격을 바꿔요. 전투에 들어가기 전 파티 구성 단계부터 고민이 필요하고 전투 중에는 교체 타이밍에 따라 상황이 크게 달라지죠. 적의 약점, 행동 순서, 현재 파티 상태를 동시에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같은 적을 상대하더라도 전투가 매번 같은 방식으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정 캐릭터 하나에 의존하기보다는 파티 전체를 어떻게 굴릴지가 중요하게 작용하게 되죠. 턴제 전투임에도 손으로 직접 운영하고 있다는 감각이 비교적 오래 유지되어 전체 분량 역시 콘솔 기준에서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모바일 출신이라는 점을 생각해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오히려 놀라운 수준이에요. 메인 스토리만 따라가도 충분한 플레이 시간이 확보되고 전투와 성장 시스템이 그 시간을 지탱해주죠. 아쉬운 부분도 명확합니다. 먼저 그래픽. HD 2D 특유의 분위기는 유지되고 있지만 옥토패스 트래블러 2나 이후에 나온 HD 2D 작품들과 비교하면 세부 표현이나 연출에서 차이가 느껴지는 장면이 있어요. 일부 지역에서는 한 단계 이전 세대의 작품을 보는 듯한 인상이 남았죠. 플레이어블 캐릭터 구성 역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동료 수는 36명으로 많지만 실제 플레이에서는 역할이 분명한 일부 인물 위주의 파티나 공격력이 센 캐 위주로 고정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선택지가 많다는 점이 장점으로 작용하기보다는 편식으로 인해 캐릭터 간 서사에 깊게 몰입하기 어려운 구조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죠. 이번 작의 차별점 중 하나인 마을 재건 요소는 분량은 충분하지만 개인적으로 흥미가 크게 가지 않았습니다. 초반에는 변화가 눈에 띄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해야 할 일의 패턴이 반복되었죠. 스토리를 따라가는데 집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뒷전으로 밀려나는 컨텐츠였습니다. 약간 용과 같이 8의 쿵덕쿵섬 느낌이랄까나? 화면 좋고 이쁜데 스토리 흐름 해치는. 마지막으로 후반부로 갈수록 전투 템포에 대한 체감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파티 교체와 역할 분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으면 전투가 길어지는 구간이 생기고 결국 특정 조합에 의존하게 되죠. 시스템을 이해한 상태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피로가 쌓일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를 끝까지 가져가고 나서 가장 먼저 남은 건 드캐1 HD 2D 이후 바로 진행한 게임이라 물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훨씬 긴 시간을 이 게임에 쓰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중간에 멈추겠다는 생각이 들기보다는 여기까지 왔으니 조금만 더 보자는 식으로 계속 손이 갔죠. 이야기의 크기가 계속 커지고 사건이 끝난 것처럼 보이면 다시 다음 국면이 열리는 구조라서 자연스럽게 플레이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서사만 놓고 보면 옥토패스 트래블러 2보다 이쪽을 더 흥미롭게 따라갔습니다. 여러 인물의 이야기를 병렬로 쌓아 올리는 방식보다는 한 명의 주인공을 중심으로 길게 이어지는 서사가 더 잘 맞았죠. 이야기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가 비교적 또렷했고 끝을 보고 싶다는 동기가 유지됐습니다. 다만 동료 캐릭터 쪽에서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동료 수가 많은 만큼 개별 캐릭터 하나하나에 깊게 파고드는 구조는 아니에요. 파티에 오래 남는 캐릭터와 그렇지 않는 캐릭터가 자연스럽게 갈리고 서사적으로 강하게 기억에 남는 인물은 제한적이죠. 하지만 전투 쪽에서는 8인 파티 운용이 끝까지 만족스럽습니다. 전열과 후열을 오가며 파티를 굴리는 구조는 플레이 내내 선택을 요구했고 전투가 반복되더라도 같은 방식으로 흘러가지 않았죠. 다만 플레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파티 구성은 자연스럽게 고정되고 그 안에서 가장 안정적인 운영으로 수렴하게 되었습니다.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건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가 넘버링의 연장선이라기보다는 다른 방향에서 옥토패스를 풀어낸 작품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모바일에서 출발한 이야기를 콘솔 RPG의 형태로 길게 가져가면서 서사와 전투에 집중한 결과물이 이런 모습으로 남았죠. 이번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는 플랫폼에 따라 성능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높은 해상도와 마을 재건을 더 넓게 하고 싶어서 플스5로 구매했습니다. 하지만 진행하다 보면 굳이 해상도도 안 바꾸게 되고 마을 재건 욕심도 안 생기다 보니 그냥 스위치2용으로 샀어야 됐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JRPG는 역시 스위치에서 해야 제맛이니까요. 약간 후회되는 결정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